여러분, 저 제주도 왔어요. 오늘 여행은 제주도랑 잘 어울리는 초록 감성 룩 입을 거예요. 아, 여기는 스튜디오 아니고 숙소인데 너무 예쁘죠? 완전 제 스타일 감성 숙소라서 다음에 또 오려고. 실버 목걸이랑 귀걸이로 액세서리 포인트 주고 여름 느낌 날 수 있게 바게트백이랑 신발은 깔맞춤으로 조합해줄 거예요. 이렇게 초록 감성 룩 입고 나갔다 와볼게요. 아침 일찍 수리코라는 브런치 가게에 갔는데 여기 분위기 진짜 좋고 양배추 토스트랑 감자볼 조합이 존맛이더라고요. 시작부터 대성공. 저는 차 덕후라 오설록 가서 이것저것 사고 녹차밭도 구경하고 근처로 이동해서 바다랑 꽃도 보고 왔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진짜 너무 예쁜 카페 찾아버렸잖아요. 제주 감성 낭낭한 빈티지한 카페인데 시그니처 커피랑 차도 맛있어서 완전 힐링했어요. 저녁은 흑돼지 먹으러 비티에스 분들이 다녀가서 유명해진 고깃집을 왔고요. 같이 여행 온 친구가 비티에스 팬이라서 끌려왔는데 밑반찬도 다양하고 괜찮더라고요. 일 일차는 숙소 일찍 돌아와서 반신욕 해주고 끝!